반찬 나온가?
응?
반찬 나와?
다 나와. 키야 밝아.
바, 발레리 그쪽으로 앉아. 할아버지 이쪽으로 앉아.
이쪽으로 오케이. 어. 아, 할머니 나 부탁한 있는데 물어봐도 돼요? 양파 있어요?
응?
양...
안녕하세요. 칠십 대 할아버지
그냥 잘라주세요. 양파가 할머니.
어?
아프리카 방송을 시작했습니다.
그냥 잘라주세요.
오늘은 우리
잘라서?
음,
발레리하고 같이
어, 그래, 잘라서.
다른 거 안, 안 하셔도 돼요.
저녁을 먹겠습니다.
어?
다른 거 안 하셔도 돼요.
어.
자, 재밌게 봐주세요. 자, 발레리 먹자.
음, 잘 먹겠습니다.
음.
<laughs> 근데 할아버지 제가, 제가 이제 먹고 있어요.
그래서 이제, 그래서 이제
<laughs>
어제 가서 일단 알바했구만, 알바.
네. 알바? 네, 그 알바 같아요.
알바구만.
네.
그럼 맞는 말이잖아.
네.
하루 하고 하루 받고 직접.
음, 음, 음.
음.
맞아요. 안 질러요.
여기 배달한 사람들 얼마나 힘들겠나.
그러니까요. 아니 할아버지 제가 거기 그 물류팀에서 그 물류센터에 트럭 얼마나 많았는지 아세요? 내가 셌을 때 아마 오십 개 있었어요.
오십 개? 오십 개 갖고는 안 되지.
아니 오십 개, 오십 개 정도 내가 셌어요.
싫었어, 싫어.
실었냐, 내렸냐?
싫, 싫었지.
음, 음.
실었어? 내려?
둘 다 안 했어요 할아버지. 제가 그냥 고기 그냥 이런 거는 많았다고. 제가 그냥 팔레다가 하나 중간에 넣고 그 다음에
응.
막내는 영리해.
응.
괜찮아요.
대학교 나왔어, 대학교.
아, 대학원을 나왔어, 영리하지.
<laughs> 대학원, 응.
또 대학원 이야기? 또? 또? 아,
우리는 대학원 안 나와서 모르잖아.
대학교 나오면
똑같아요 할머니, 똑같아요. <laughs> 그 이 년, 이 년 또 공부해야 돼, 공부해야 돼요.
안 먹어요. 나 놓고 이제 알았어. 너인데. 거기는 막 일이 힘들긴 안 하겠다.
음.
예, 일이.
근데 제가 못 믿어요. 그냥 그 주는 주는 돈은 너무 많지 않아요? 삼백오십만 원이래요.
많은, 많지,
그러니까요. 어떻게 어떻게?
한 달에?
어, 어, 어.
한 달 봉급이?
내가 못 믿어요.
<laughs> 많이 줘도 걱정이야.
그러니까요. 많이 주니까 걱정해요. <laughs>
<laughs> 이제
어제도 그 쉬는 시간에 밥 먹는 시간에 엄청 많이 먹었어요. 할머니 이만큼 밥 먹었어요 제가.
뭐.
자, 이제 저녁을
밥
밥, 근데 아줌마가 밥 남겼다 그랬다며.
다 먹었습니다. 자, 안녕히 계세요.
아니야 그 식당에
다음에 봬요. 빠이빠이.
야.